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왔습니다. 오늘은 레어브리드 구형부터 신형까지 한방에 한 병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틀, 오리지널 초기 버전이고 108 proof에서 110 proof까지 나왔습니다. 1991년부터 2000년 초반까지 출시가 된 제품입니다. 6년, 8년, 12년 숙성 위스키를 섞었습니다. 자, 두 번째 112.8 proof입니다. 도수가 이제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하는 시기예요. 2015년부터 2016년까지 출시가 됐습니다. 당시에는 오크 맛이 강하고 밸런스를 잘 잡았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116.8 proof, 이 도수로 이제 자리 잡기 시작했죠. 2016년에서 2017년까지 나왔습니다. 이때부터 58.4도라는 레어브리드의 명성이 생기기 시작했죠. 네 번째, 마찬가지로 116.8 proof, 58.4도, 이제 자리 잡기 시작한 단계입니다. 2018년도부터 나왔고 저는 저 라벨부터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현행 보틀과 라벨이 아주 비슷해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저 때부터는 아이덴티티라고 할까요? 레어브리드라는 그 느낌이 지금까지 쭉 이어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보틀 1리터짜리입니다. NFC non-chill filtering을 시작한 Travel Exclusive, 마찬가지로 116.8 proof 2020년도에 나왔습니다. 이때는 광고인지 홍보인지 위스키 맛에서 질감을 잡고 오일리감을 올리고 초콜릿과 견과류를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2021년부터 2023년까지 나오고 있고 현행으로도 계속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보틀부터는 NFC non-chill filtering을 지금까지 계속 쭉 이어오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더욱 심플해지고 풍미를 더 많이 살리고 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도수의 변화가 시대적 흐름에 따라 바뀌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08 proof를 시작해서 112.8 proof, 116.8 proof로 자리 잡기까지 35년 정도의 시간이 걸렸네요. 역시 흐름에 따라 트렌드에 따라서 non-chill 필터 계속 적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순서대로, 도수도 딱 맞죠? 순서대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을지 저도 궁금하고 주모님도 궁금하고 여러분도 궁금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단지 걱정되는 부분은 코르크가 부서질까봐 그게 제일 겁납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세팅하고 보겠습니다. 자, 여보 바사삭 할까 안 할까?
천천히.
아, 너무 좋다. <laughs> 어우. 아. 어, 아, 어.
주모님은 병을 이렇게 보면 라벨의 변화가 어떻게 느껴져?
제일 구형이 곡선이 많네. 더 묵직해지고 있다고 해야 되나?
병이.
응.
자, 그러면 하나씩 맛볼까?
그래.
뭐라?
<laughs> 콜.
콜? 제일 구형부터 오리지널 버전. 칙칙칙.
와.
네.
밀크 캐러멜. 딱 그 냄새나.
아, 진짜 옛날 거는 우디가 강하네. 까끌까끌한 느낌인데 네 말처럼 밀크 캐러멜이 덮어주는 느낌이야.
먼저 까끌까끌한 냄새가 딱 오고 그 다음에 부드럽게.
살 덮어주는 느낌. 자, 다음 두 번째. 아, 완전 다르다.
반응이 좋네?
여기서부터 과일이 생기네. 오렌지가 느껴지고요.
그러네. 시트러스가 있네?
와, 어떻게 이래 만들지?
갑자기 과즙미가.
뿜뿜하네. 오, 너무 좋아. 자, 세 번째. 시트러스가 좀 더 안정적으로 변했어. 차분해진 느낌.
그러네. 신기하다.
얘는 시트러스가 튀어. 근데 얘는 안 튀어.
다 처음 개봉한 거잖아.
그렇지.
재밌네. 그리고 알코올이 안 친다. 이건 무슨 냄새지? 자스민?
상큼한 허브 쪽 향이야.
풀까진 아닌데 그런 허브 향 쪽이지?
상큼한. 풀이면 내가 바로 느끼지. 자, 내가 처음 맛봤던 레어브리드. 나에게는 추억의 레어브리드. 얘랑 비교해서 자두? 과일? 건과일? 달콤 상콤한 그게 좀 더 베이스가 되고 있어.
난 이게 더 민트한데?
그래.
화한데? 그래, 과일도 있다.
나 근데 기분 좋다, 그 향이.
살짝 그 과일맛 목캔디.
그리고 후추 느낌이 좀 살아나네. 자, 다음. 나 이거는 안 먹어본 것 같다, 예전에도. 살살 이제 라이의 느낌이 난다.
이거는 좀 그런 것 같아. 고소함과 아세톤 향 살짝.
그 두 개랑 오크도 확 섞여 있어. 하지만 얘만큼 까끌까끌하지 않아. 자, 다음 현행. 향이 단데 짜다.
응?
스파이시하고 왜 짠내가 나냐?
응? 조금 다양한데?
앞에서 가지고 있던 아몬드나 견과류는 좀 죽었어. 그 허브, 민트, salty, 향에서 짜지?
난 후추. 아, 좀 다양한데? 선명하지 않은 다양함.
아, 익숙한 냄새. 레어브리드 하면 나는 아이덴티티가 얘야.
근데 한 종류의 위스키가 시간에 따라 이렇게 변화되는 걸 향만 맡았는데도 느껴지니까 재밌다. 몇 년도랬지?
91년부터 2000년 초반까지.
뭐 내 나이보다 좀 작네. <laughs>
그래서 내가 이게 되게 불안했던 거요.
그렇지. 사람도 이렇게 변하는데.
오, 멋지네. 사람도 변하는데. 강산이 세 번 바뀐 맛을 한번 볼까?
그래.
바뀌기 전의 맛. 와일드터키 레어브리드 30년 이상의 세월을 어떻게 변화시켜 왔는지 맛보겠습니다. 땡고.
어?
커피가 나왔다.
진짜 있다.
<laughs>
오. 근데 커피가 됐다요. 캐러멜과 커피가 같이 있다요. 근데 커피가 세졌다요.
지금 한 10분 만에 aeration 되는 과정이 너무 신기해서 10분 동안 더 aeration 시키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봐요. 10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진짜 마셔보겠습니다. 다시 땡고. 와, 달다.
와,
레어브리드가 아니네, 맛이. 와, 신기하다.
이 올라오는 풍미가 좋다.
이거 감성 있네.
올드 보틀은 순정 동화 이런 느낌이, 중간에 애니메이션, 3D, 4D 뭐 이런 쪽으로
좀 아날로그 감성적이 있는데 지금은 다르다.
뭔가 그래.
오늘 뭐 감성 뿜뿜합니까? 아, 처음과 다르다. 단맛이 좀 줄어들고 지금은 황맛이 많이 나네.
<laughs>
급격하게 세월을 맞아서 그런지 자꾸 바뀐다.
동의합니다.
좀 달라졌지, 맛이 또.
한국 맛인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쓰워졌다.
자, 여기서 잠깐 손가락 가져왔나, 손가락.
뾰로로로롱
저희가 향만 맡았을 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 하나만 뽑아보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뾰로로롱.
맞네.
아마 구독자분들도 저 구형 향을 맡으시면 아날로그 이 감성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보틀 마셔보겠습니다. 땡고. 우와, 첫 번째랑 비슷한데 좀 더 풀스러워.
상큼한 느낌이 있어.
그리고 애들이 두리둥실해. 입안에 넣었을 때 요래요래 요래요래 잘 굴러다녀. 질감이 좋다는 느낌은 아니고 원액을 잘 뽑은 것 같은 느낌. 어우, 맛 좋다. 이것도 오크가 많이 느껴지고 달달한 꿀맛이 나는데 그 뒤로는 그냥 계속 써. 세 번째, 땡고. 깨지는 중. 이제 향은 잘 모르겠다. 맛이니까. 그래. 아까 내가 얘기했던 지네끼리 두리뭉실한 그 맛이 얘부터 조금씩 풀리네. 흩어지려고 해. 그리고 과일과일해.
달달해.
시트러스.
그리고 얘는 좀 스파이시하다.
앞에 두 개보다는 좀 더 복합적이랄까? 다양성이 많이 묻어있네. 아, 이래서 사람들이 구형을 일부러 찾아서 마시려고 하는 분들이 계신 거야. 자, 네 번째 보틀 땡고.
아, 이제 향은 뭐 진짜 모르겠다. 이건 많이 풀풀한데? 어우, 이건 뭐 거의 라이다.
<laughs>
그래서 내가 처음에 레어브리드 마셨을 때 이걸 마셨다고 했잖아? 레어브리드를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지 나는 이해를 못했어.
음,
지금 그래 이해가 된다.
음.
내가 라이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 라이가 강하네. 아, 신기하네.
너 근데 왜 이렇게 했을까?
부들부들?
어,
열받았어?
풀을 먹었다고 이렇게 되나?
네 번째까지 마셔봤습니다. 자, 다섯 번째 Travel Exclusive. 여행을 가고 싶네 또. 화심주조 견학 다녀왔습니다. 당첨돼서. 땡고. 되게 밍밍하네.
버번스러워.
버번.
어,
풍부한 버번의 탄 듯한 강렬한 나무의 느낌이 적어.
그것보다 조금 달달한 버번 느낌이야.
앞에 게 더 달았어.
아, 그래?
이거 왜 밍밍하지 이거는? 아, 그래도 뭔가 아쉽네. 다른 거에 비해서, 앞에 거에 비해서 가죽이나 이런 건 좀 느껴지는데 느껴지다 마는 듯 빨리 사라져.
음. 음. 아까 향 때문에 든 생각인데 점점 강렬한 특징이 약해져서 여러 가지가 많이 담겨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밋밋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
맛에서.
어, 오히려 제일 신형이 제일 뭔가 다양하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딱 뭐라고 표현은 못 하겠어. 얘네들이 되게 숨기고 있는 느낌?
그리고 나도 동의해. 이거는 명확한 캐릭터 한 3개, 4개가 강렬했다면 맛은 좀 두리뭉실한 느낌? 근데 이쪽으로 갈수록 향과 맛은 여러 가지가 느껴지긴 해. 근데 그게 복합적인 느낌은 있지만 밸런스가 좋다 이런 느낌은 아니야, 난 아직. 자, 마지막 거 먹고.
음,
최신.
땡꼬.
맞아, 네 말대로 많아. 담겨있는 게 확실히 많아. 그런 하나하나의 맛들이 다 얕아. 맛보세요.
어지럽기 시작했다.
벌써?
술이 올라왔다. <laughs> 쭉쭉쭉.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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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화장품 맛? <laughs> 음,
허브 쪽이 강해서 그런 것 같아. 3분 배틀을 시작하지.
좋아. 음.
7 필터링을 한 4개와 non 7 필터 2개. 얘네 2개는 필터링을 안 해서 더 야성적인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난 정돈된 느낌이라고 했잖아. 너가 느끼는 거는 타격감이 있고 스파이시한 그 맛을 얘기하는 거고 그게 야성적이라고 느끼는 것 같아.
어, 어,
근데 나는 얘네가 필터링을 안 했는데도 타격감은 없어.
어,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3개, 4개 가지고 있는 그 아이덴티티가 그 노트가 너무 강하니까 난 그게 더 야성적으로 느껴져.
어, 어, 아,
강하게. 지금 이 두 개는 얘네가 가지고 있는 노트를 탁 던졌을 때 뭐가 빵 치는 이거는 도수발 혹은 스파이시로 주는 타격감일 뿐이지, 내가 느끼는 얘네는 나 오크, 견과류, 아몬드 이런 느낌으로 빵빵 때려주니까 난 이게 더 좋아.
어,
그런 말로 하는 겁니다.
음.
자, 시작하시죠.
아, 그랬군요.
<laughs> 이제 네 생각을 <laughs> 얘기해야지.
뭐 이해돼 버렸어?
예.
받아들인 거요?
네.
네 주장도 해.
맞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런 줏대 없는 사람 같으니라고.
<laughs>
그런 느낌이야. 너 말대로 타격감은 얘네가 세, 확실히. 내가 느낀 타격감은 얘네가 주는 이 한 가지의 강렬한 노트, 이게 너무 좋았다 이거지.
필터링 하면서 강한 애만 살아남은 거지. 강한 향들만.
일리가 있네.
약육강식.
오,
근데 얘네들은 필터링을 하지 않아서 저마다의 개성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일리가 있다.
대신에 많이 모여 있으니까 혀에 탁 때리는 게 큰 거지.
하지만 설득되지 않겠어.
<laughs>
근데 진짜 일리가 있다. 오늘 토론 좋네. 토론 배틀 이런 거 한 번씩 합시다. 어때? 빵! 뭐 정치, 경제, 사회, 철학, 과학, 뭐 덤벼.
글쩍글쩍.
자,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또 뽑아야지.
나 뽑았지.
바로 할 수 있습니까?
그럼요.
진짜? 난 고민 되게 많이 되거든.
고민될 수는 있을 것 같아. 하지만 그냥 난 강렬한 걸로.
준비됐습니까? 하나, 둘, 셋. 아, 우리가 의견이 맞는 날이 잘 없는데 거의 뭐 대동단결이네.
<laughs>
어떤 점이 제일 좋았습니까?
풍성한 바디감?
저는 두 번째 향 맡을 때 이거 뭐야? 갑자기 커피가 올라와 라고 할 때 올드 보틀들이 닫혀있는 세상에서 30년을 살다가 공기를 만나면서 이제 야, 이거는 진짜 풀어서 마실만 하다 그러면서 충격을 좀 받았지. 앞으로도 좀 더 풀어서 마실 수 있는 그런 위스키들을 찾아서 리뷰해 보겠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주모님은 오랜만에 버번 특집을 했는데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셨어요.
<laughs> 휴휴주막 구독자님들도 90년대 올드 보틀이랑 최신형 보틀이랑 비교하셔서 이 세월의 흔적, 변화를 한번 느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건 저도 공감합니다. 이렇게 컨텐츠로 촬영을 할 수 있게 물심양면 도와주시는 우리 버번러버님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very much.
오늘 버번 특집을 해서 너무 기분 좋았고 주모님의 엔딩 멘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엔딩 멘트?
기본은 배신하지 않는다. <laughs>
자, 오늘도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컨텐츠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